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춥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춥죠? 그래서 제, 제 마음입니다.
네, 좀 춥더라고요.
<laughs> 앉으시죠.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쁘네.
와!
아우 예쁘시네.
뭐야?
미모가 아이고 예쁘시다.
아우, 눈도 너무 예쁜데요?
표정이 너무 밝으세요, 여성분이.
아우
첫인상이 너무 좋아요.
너무 예쁜데? 너무 예뻐요. 어, 잘 웃네. 잘 웃네.
들어오실 때부터 어, 굉장히 어, 아름다우시더라고요. 정말 이 후광이 비치는 것처럼 아, 이게 정말 운명이란 건 이런 걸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운명이라.
운명까지 나왔네요.
어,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 최영임이요.
최영희님. 어.
네, 뭔가 상담받으러 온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강동윤이에요.
아, 네, 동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옷을 굉장히 예쁘게 입고 오셨네요.
아, 예, 평소처럼 뭐, 예, 항상. <laughs> 평소처럼 뭐, 예, 항상. <laughs>
교사라고 하셨는데 어떤 과목 교사세요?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제가 무슨, 아, 아닙니다.
수학이요.
저, 아, 저 이과가 아니에요.
과학.
예, 그쪽은 아니고.
영어네.
네, 맞습니다.
오, 혹시 토익 점수가 만점이세요?
어, 그 토익 쓰기는 만점 받아봤고, 그, 예, 종합은 어, 거- 그래도 고득점.
오!
예.
오, 아니, 토익을 열심히 공부를 했었는데 점수가 단기간에 빠르게 안 오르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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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포기했어요. 아, 아, 좋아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믿으시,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야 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음, 마음에 드셨나
아, 플러팅.
네.
보다.
지금 분위기가 나쁘지 않아요. 플러팅 열심히 하고 진짜 지금 마음에 들어 하고 있는 중이에요.
어. 아, 그래요.
발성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쪽 일을 하시나요?
맞아요. 맞습니다.
어.
<laughs> 리포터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행사도 많이 다니고 다방면으로 남녀노소 불문하고 많은 것들을 해왔습니다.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뭐 여행 다니는 거. 저도 활동적인 성격이다 보니까 이렇게 나다니는 거 <laughs> 굉장히 좋아해요.
여행 어디 어디 가보셨어요?
네. 일본을 특히 많이 갔어요. 열 몇 번.
어, あなたは綺麗です。あなたは綺麗です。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laughs>
<laughs> 일본어 할 줄 아세요?
私は韓国人です.
아, 네.
제 어, 가족이 제가 태어나기 전에 사 년 동안 일본에서 살다 왔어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어깨 너머로 좀 배웠어요.
오. 아, 좀 이렇게 배웠구나.
네. 근데 저는 음, 네, 캐나다에도 이 년 살았고요.
자주 다녔어요. 네. 음.
그리고 스페인에서 일 년을 살았어요. 네, 그래서 유창하게 하는 언어는 이제 영어랑 스페인어 그
오. 어.
야, 근데 말투 되게 좋아졌어요.
정도.
오.
바뀌었어요.
예.
네, 말투가
언어 쪽에 되게
호감도
바뀌었어요.
재능이 있으시다.
상승인데?
그리고 제가 또 음악을 합니다.
노래도 잘하세요?
어, 이제 앨범을 발매하면서 어, 음악 활동을 하고 있어요.
진짜요? 어? 노래 한번 불러줄 수 있어요? 안 되나?
어,
노래 한번 불러줄 수 있어요? 안 되나?
어, 너 같은 사람 또 없어. 너 같은 사람 또 없어. 주위를 둘러봐도 그저 그렇던 걸.
갑자기 뭐야? 노래 또 갑자기 노래야? 뭐 잠깐 딴 생각하면 뭐 뭘 또 하고 있어.
뭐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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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아니 방금 뭐 영어 스페인어 얘기하지 않았어요?
어, 방금.
그러고 바로 노래를 부른다고?
아니, 조금 쉬었다 가면 안 돼요? 나 지금 힘들어, 갑자기.
어?
와.
너 같은 사람 또 없어. 주위를 둘러봐도 그저 그렇던 걸. 어디서 찾니 너같이 좋은 사람, 너같이 좋은 사람, 너같이 좋은 선물, 너같이 좋은 선물, 너같이 좋은, 너같이 좋은 선물.
나 좋은 선물. 응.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아, 너같이 좋은 선물이니까.
감사합니다. 갑자기? 오, 이게
예.
준비하라고 하지
의식의 흐름대로 이게 된다고요?
아, 그럼요.
않았는데 본인이 준비하신 거죠.
저는 다 모든 게 계, 모든 저는 다 계획이 있답니다.
어, 원래 이렇게 좀 마음에 드는 이성한테 플러팅을 잘하는 스타일이세요? <laughs> 플러팅을 잘하는 스타일이세요?
네.
그러시구나.
하지만 한 명에게 꽂히면 그 사람만 바라보는 순애보입니다.
아니, 아니, 아니. 너무, 너무 많은 거 보여주지 마. 아, 딱 여기까지가 좋은데?
동윤 씨. 아, 조금.
근데 사실 저희가 뭐 구칠구육이고 어, 조금 결혼하기에는 조금 이른 나이긴 하잖아요. 예, 주변 시선을 봤을 때.
그쵸. 결혼 왜 하고 싶으세요?
어, 저도 이제 좀 음, 정착을 해서 어, 따로 이제 어, 독립된 삶을 어, 아내와 함께 살고 싶더라고요.
그죠? 약간 좀 안정감. 그 안정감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람은.
그렇죠.
음, 그래서 저도 뭔가, 아, 뭔가 이제 점점 주변에서 결혼을 너무 많이 하니까, 아, 해야겠다. <laughs> 뭔가 나도 해야 되겠다.
제가 또 집이 있거든요.
어, 지- 자가예요?
자가.
어, 어떻게 그랬, 그랬어요? 아, 이거 너무 죄송해요.
어, <laughs> 아, 괜찮아요.
말 더듬어서. 놀랐어.
어, 일단 상계동에 십칠 평짜리 예, 노원구 예, 아파트가 있고요.
노원구? 어.
어, 예, 몸만 오시면 됩니다. 다. <laughs> 근데 어, 같이 살 사람이 아직 없어서 <laughs> 아, 모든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음. 와. 다 준비가 돼 있어서 결혼을 빨리 하고 싶으셨나 보네요.
네, 그렇죠.
음. 잘 생각해 볼게요. 잘 생각해 볼게요.
긍정적으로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결제 서류를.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네.
어, 진짜.
너무 못 살겠다. 넘어간다, 넘어가.
눈이 많이 커졌네요.
네, 같은 나이대에 이루기 쉽지 않잖아요, 자가라는 게.
그럼요.
그러니까 여자분이 혹하죠.
네. 아니, 혹할만 하죠.
예.
혹할만 하죠.
자, 들어오십니다. 첫 번째 남자분. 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아, 전 최호진이라고 하고요. 올해 팔십, 팔십사 년생입니다.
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제 이름은 강유리이에요.
아, 이름 예쁘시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나이가 혹시 어떻게?
아, 저요?
네.
서른여섯 살이에요.
서른여섯이요?
네.
아, 그래도 좀 더 어려 보이셔갖고, 어려 보이셔갖고.
아, 진짜요? 아, 진짜.
제가 생각한 나이보다는 많이
음.
아, 동안이시구나.
아, 인상 괜찮아서요. 인상 괜찮은데, 아, 너무 이렇게 수그리고 있으니까 얼굴을 안 들더라고요. 이렇게 보려고 했는데 내가 안 봐, 어, 마음에 안 드나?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laughs> 귀여워. 아, 진짜. 약간 이 두 분 되게 귀엽다. 되게 순수한 분들의 느낌이.
내가 보기엔 그냥 순수한 만남 같아요.
둘이 어울리는데요?
어, 진짜.
그냥 너무
둘이 어울려.
그럼 회사에서 어떤 일, 그러면 근무를, 근무를 하세요?
현장에 있는데 토목공사 하고 있어요, 토목공사.
아, 토목공사.
네. 그 현장은 서산에 있고요.
아, 서산이요?
네. 그래서
그러면 주말에는 그러면 뭐 하세요?
주말에요? 익스?
아, 아,
그거는 그냥 예, 이런 거 봐요.
음.
리드를 하고 있어요, 지금.
아, 맞아요.
그러게요.
남자분을 리드를 해나가고 있어요.
리더라고. 어, 어.
아, 그리고 연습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화법이나 이런 말투가 너무 잘해요.
어.
어마어마하게 연습하셨죠, 진짜.
연말이라 이제 슬슬 바쁘시겠네요. 약속 모임이나 이런 것들.
거의 연말에는 부모님이랑 저는 보내는 게 중요해서, 네.
어, 되게 가정적이신, 되게 가정적이시다.
아, 저는 친구들보다 어머니를 먼저 생각해서 그렇지 않아요?
아, 물론, 그쵸. 이제, 물론 우리 부모님들 생각 먼저 해야 되는데, 오, 왠지 모르게 감동을 받았어요, 제가.
에이, 뭐 감동식이야. <laughs>
저 처음 봤을 때 제 인상은 어때요?
아니, 네.
지금 봤을 때?
아, 되게 인상 좋았어요. 네.
아, <laughs> 인상이 좀, 네.
네.
알겠습니다.
되게 웃음이 많으신가 봐요. 되게.
저요?
네.
그쵸. 많은 편이죠.
음, 그러시구나.
아, <laughs> 네. 네.